네, 안녕하세요. 멧돼지 전문가 이종본입니다. 아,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 일, 오늘 토요일이고요. 아, 어저께 여기 카메라에 이제 잡히는 영상, 어유, 그래도 크기가 한 사십 킬로그램 나오겠네. 예, 요, 요거는 약간 좀 틀린 게 뭐냐 하면, 어, 주둥아리가 조금 짧고 검해. 이거는 뭐냐 하면 옛날 집돼지하고 교잡종일 가능성이 커요. 오리지널이 아니네. 돼지가 코가 짧잖아. 그죠? 예, 색깔도 약간 검고, 이게 갈색이 나와야 되거든. 이게 이제 요런 경우가 매-, 가끔 있어요. 내가 보면. 요 카메라 좀 요거 좀 잡아 주실래요? 내가 인사 좀 드리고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어, 아, 오늘이, 에, 벌써 십이월 이십팔 일, 아, 이제 며칠 안 남았네요. 어, 이천이십사 년도도 며칠 안 남았고, 근데 요즘 제가 하루가 멀다 하게 계속 잡는, 잡잖아요. 지금 뭐 여기저기, 오늘도 지금 여기 말고 또 요거 찍고 가서 또 저, 저기 어디야, 증, 증동리 거기 가서 좀 또, 또 끼나, 꺼내야 되는데, 오늘 여기저기서 잘 잡히는데 여기는 어저께 잡혀는 영상이 이렇게 문 닫히는 영상이 제대로 안 찍혔어요. 이거를 내가 문 닫히는 영상을 제대로 찍으려면 잠을 자지 말고 그 동영상을 이렇게 해야 돼요. 근데 아, 그 사람이 어떻게 해요? 근데 그 구독자님들 중에서 아, 그 문 닫히는 영상 안 찍는다고 막 난리치는, 그러, 그러지 마세요. 저도 근데 어저께 운 좋게 저쪽 중동리 쪽은 또 자다가 보니까 돼지가 온 거예요. 그래서 얼떨결에 그냥 어, 그 촬영, 동영상 촬영 눌려갖고 또 영상 촬영이 된 거고. 아이, 저 피곤해요. <laughs> 이 카메라가 더군다나 겨울에는 충전도 잘 안 돼요. 지금 배터리 갖고 왔는데 충전도 잘 안 되고, 예, 이건 좀, 음, 그 하여튼 뭐 이걸 재미로 봐주셔야지. 이거를 내가 그럼 뭐 집어놓고선 뭐 찍은 것도 아니잖아요, 이게. 그리고, 어, 그, 지금 이제 십이월 달, 어, 이거 거의 뭐 하루도 안 빼지고 잡다시피 했는데, 이렇게 잘 잡히는 이유는 올해 진짜 산에 먹을 게 없어요. 먹을 게. 올해. 지금 올해, 지금 여기 그 산음리 이제 사장님은 올해 여기서 지금 이게 사 호째죠. 사 호. 네 마리째인데, 올해 아주 그냥 지금 여-, 같이 좀 봐주셔야 돼요. 구독자님도 여기서 몇 마리를 잡을 수 있나. 최대한 올겨울에 내년 사월까지는 한 이십 마리 이상은 잡아야지 여기서 좀 내년에 올해 피해가 없을 거라고요. 올해, 올해 좀, 어, 그거 목표로다가 삼고, 요 산음리 요거 좀 잘 좀 봐주세요. 꺼내는 영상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유, 굉장히.
<clears throat> 예, 원래 야생이라.
아유, 이것도 뭐, 이게 돼지 잡는 거마다, 돼지 잡는 거마다 살이 좀 엉덩이가 이렇게 펑퍼짐하지 않았는데, 이, 이거는 그래도 엉덩이가 좀 펑퍼짐하네. 아, 안전고리 좀 매고. 이거를 영상을 또 보여드리는 게 지금도 전화가 왔는데, 그거를, 그거를 뭘 빼냐. 그냥 저 포수 엽사 불러서 죽여버리면 되지. 아유, 그럴 것 같으면 하지도 말라 그랬어요 지금. 내가 이거 빼는 영상을 왜 보여드리는데, 이거를. 얼어서 굳었네 여기. <clears throat> 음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. 여기 날 받아. 날 박으라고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. 그렇지. 이게 보고 따라 하시라고 이렇게 하는 거고. 으이, 알았어. 저쪽으로 가 이제. 알았어. 어이, 같이 좀 찍어봐. 그래도 돼지 색깔이 좀 검은 게, 그래도 이거는 살이 엉덩이가 좀 쪘네. 여기는 좀 먹을 게 있다는 거야. 그럼 요거 같이 온 놈도 아마 오늘 저녁에나 내일은 잡힐 거라고. 이게 절로 가, 저쪽으로. <laughs> 저쪽으로 가. 에이씨, 에이 새끼, 절로 가 좀. 에이구, 으짜.
새끼야, 너 여기 다 파놔갖고 저 나무 다 죽이고, 니네, 니네가 피해를 안 줬으면 니네들 왜 이렇게 잡냐고. 여기 엄청난 피해를 갈 때면 여기도, 그죠? <laughs> 그러니까 유해, 유해, 유해 야생동물이란 말이야. 저리로 올라가. 나도 너 때문에, 니네들 조상 때문에. 아휴. 음. 으이차. 조용합니다. <laughs> 아, 빨리 또 저기 중동리로 넘어가서 어, 한 마리 꺼내는, 또 꺼내는 영상 같이 이거랑 아, 영상을 붙여서 보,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유튜브에 종본이었었고요. 아, 제발 잡히면 이 안에서 죽이지 말고 이런 식으로 빼서 옮겨서 또 잡을 수 있는 그런 매뉴얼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유튜브에 종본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그거 끄면 돼. 어, 이것도 크네. 이것도 뭐 한 사십 킬로그램 이상은 되네. 어우, 사십 킬로그램 이상 되네. 아이고, 생긴 게 어떻게 다고? 이쁘다고?
어.
<laughs>
아까 아까 걔하고는 틀리고 뭐.
걔는 좀 뭐가, 뭐같이 생겼다고? 그놈은? 산적같이 생겼어? <laughs> 우와, 예. <laughs> 여기는 이제 중동리 왔습니다. 중동리 왔고요. 어, 이놈 밑에 철사를 뜯어냈는데? 이거 웬일이야? 어, 이거는 꽤 크네. 이건 한 오십 킬로그램 이상 되네. 어? 아까 거보다 이거 잘생겼네, 돼지가. 아, 예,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멧돼지 전문가 이종본이고요. 아, 또 두 번째 왔어요, 여기. 여기는 이제 중동리고요. 여기 중동리 이게 지금 세 마리째죠, 여기. 세 마리째고, 어, 바닥에 철사가 일어났네. 어떻게? 빨리 와보셔. 아, 이게 카메라가 떨어졌었어. 자, 여기는 오늘 이십팔 일 토요일이고요. 어, 두 번째 장소, 어, 우리 위에 계시는 분이 이제 요즘 아주 스타 됐어요, 스타. 유튜브 종본이에. 아, 이제 빼는 것도 선수고. 아이고.
안전거리 걸어요. 또 욕먹어. 안 걸으면 구독자분들한테 또 욕먹어. 자, 한 마리라도. 자, 거는 다음에 잠금장치 내리고, 그렇지. 일로 와, 일로, 이쪽으로 와, 일로. 받으러 와야지. 그렇지. 오, 이거는 아까 거보다 크다. 어? 크기가. 근데 이건 진짜 가서 비교해 봐야 되는데 이게 더 잘생긴 것 같아, 이제. 아까 그 새끼 시커매고 얼굴이 좀 주둥아리가 짧아. 좀 더 틀어, 더, 더, 더. 한 번에. 한 번에 이게 더 틀어. 그렇지. 그렇지. 이제 거기서 세워서 바로 하면 돼. 자. <laughs> 기회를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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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저거 보게, 저거 보게. 저거 보게. 저거 보게. <laughs> 저, 아이, 저 안 내려가네, 저 새끼 저거. 어유, 야. <laughs> 어우, 일어서니까 사람만 해. 어? <laughs> 자, 여기는 지금, 아, 세 마리째 맞죠? 세 마리째. 예, 근데 어저께 여기 세 마리인가 네 마리인가 또 있었어요. 정확히 못 봤, 네 마리. 요놈들 이제 또, 어, 다 잡을 수 있게끔, 아, 잡히는 영상 또, 어, 여러분들한테 어저께 여기 아주 운 좋게 보는데, 운 좋게 잡히는 영상이 막 얘네들이 왔더라고요. 그래서 잠 안 자면서 그, 아, 동영상을 제가 캡처를 했는데, 아, 하여튼 요렇게 싣고, 어, 마감하면 됩니다. 이게 영상을 자꾸 보여드려야지 이것도 따라 하시는데, 그, 아, 제발 좀 이 안에서, 이거 지금 보세요. 지금 이제 얘 냄새가 여기 아주 그냥 다 배 있는 거야. 그러면 얘네 식구들 또 왔다가, 어, 어저, 어저께 여기 우리 동생이 들어갔는데, 그리고, 어, 어디 갔지? 그리고 또 들어온다고요, 이게. 그리고 여기 보시면, 여기서 요, 얘네들이 요 이제 경계하는 지역이 여기고, 얘네가 여기 따라 내려가는 능선 길인데, 얘가 여기 저 오는 길을, 여기 오는 길을 내가 싹 치라 그랬더니 이렇게 싹 쳐놨잖아요, 낙엽을. 이 주변에 이게 깨끗하게 해놨잖아요, 지금. 이러니까 잘 잡히는 거예요. 자, 이거 카메라 한번 잡아주실래요? 마감 좀 해게요.
<clears throat> 예. 네. <laughs> 오늘 하루 두 군데, 아, 산음리 이제 네 마리째 잡, 그 옮기는 영상하고, 여기 증동리 이제 오늘 세 마리째 하고 해서 연속적으로 계속 잡히는 장면을 보여드린 거예요. 계속 잡힌 자리 계속 잡힌다는 거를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. 한 마리 잡고 못 잡을 것 같으면 아예 하지도 말고, 한 마리 잡고 그 안에서 뭐 어, 죽여버리거나 뭐 그럴 것 같으면 하지 말라는 거예요. 잡, 기형에 하려면 연속적으로 계속 잡아서 개체수를 그만큼 줄여줘야지 내년에 피해가 없는 거고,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산의 도토리가 대흉년이기 때문에 내년에 피해가 더 클 거란 말이에요. 그래 올겨울에 좀 많이 잡아둬야 됩니다. 아, 제가 부탁드릴게요. 아주. 자, 아, 유튜브에 종본이었었고요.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주 쥐죽은 듯 조용합니다. 돼지가 아주 가만히 있어요. 이렇게 세워놓으면 희, 희, 희한하죠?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